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22장 1절부터 19절 말씀입니다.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제3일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그곳을 멀리 바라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번제 나무를 가져다가 그의 아들 이삭에게 지우고 자기는 불과 칼을 손에 들고 두 사람이 동행하더니 이삭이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하니 그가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이삭이 이르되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가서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아노라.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두 번째 아브라함을 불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네가 이같이 행하여 네 아들 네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의 종들에게로 돌아가서 함께 떠나 브엘세바에 이르러 거기 거주하였더라. 아멘.
우리가 주일마다 하는 인사가 있지요. 당신 때문에 행복합니다. 내 곁에 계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서로 인사하고 감사를 표현하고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전에 봤던 글 중에 이런 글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관계가 익숙해졌다 싶으면 표현을 줄인다. 예전보다 가까워진 만큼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을 거라는 착각을 한다. 그러나 익숙해져도 결국 서로 다른 사람이다. 오해는 분명히 터지게 된다. 관계를 움직이게 하는 것이 표현이다. 오해가 생기지 않게 하는 것도 표현이다. 마음 한편이 움직일 수 있는 것도 이 사람이 나를 떠나지 않을 거란 확신에 안도감이 드는 것도 표현했기 때문에 알 수 있는 것이다. 표현하지 않으면 아무리 가까운 가족이라도 그 사람의 속마음을 다 알 수 없는 거지요. 대표적인 예가 우리의 아버지들입니다. 전에 한 칼럼을 봤는데 제목이 왕따의 또 다른 이름 아버지입니다. 아버지는 불통의 상징과도 같은 존재가 되어 있었다. 게다가 엄하고 무섭다. 그러니 아이들도 할 이야기가 있으면 엄마를 찾는다. 아버지와는 점점 더 멀어진다. 아버지와 이야기할 때 거대한 벽과 마주한 느낌이 들기도 한다. 왜 아버지들은 어쩌다 이렇게 됐는가? 박정희 전두환의 군사 독재 시절 이 나라는 거대한 병영사회였고 이들이 다닌 직장은 사실상 민간 군대였다. 이들에게 가족이란 먹여 살려야 할 대상, 즉 식구였다. 먹이는 것이 곧 그들의 임무였고 계속 먹이기 위해 회사를 더 열심히 다녀야 했다. 직장에서 쓰디쓴 모욕을 당하면 술을 마셨고 집에 와서 소리도 좀 질렀다. 가끔 가족에게 미안하기도 했다. 그러나 그걸 어떻게 표현해야 하는지 몰랐다. 그들은 상전에겐 죄송합니다 라는 말을 수없이 해봤지만 가족에게 미안해 라는 말을 해본 적이 없었다. 그렇게 은퇴하고 나면 가족과 화목한 시간을 보내야 하는데 가족들에게 표현할 방법을 모르는 아버지는 집안에서 점점 왕따가 되어간다. 이런 내용의 칼럼이었습니다. 어떤 아버지가 이 글을 보고 아, 이제 내가 자녀들과 잘 소통을 해야겠다라고 생각했는지 이 중3 사춘기 아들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아들, 오늘 학교 재밌었어? 아들이 하는 말이 네. 친구들하고 잘 지냈고? 네. 저녁 먹었어? 네. 네밖에 돌아오는 대답이 없는 겁니다. 아버지는 잠시 생각하다가 아들, 아빠가 묻는 말에 네만 하지 말고 어떤 일이 있었는지 얘기해도 좋을 것 같은데 그렇게 하니까 이 아들은 좀 더 길게 네 라고 했다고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은 머리카락 하나까지도 다 세시는 분이니 내 마음을 다 아시겠지라고 하나님에 대한 사랑의 표현, 믿음의 표현, 감사와 기쁨의 표현을 그만큼 잘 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표현받고 싶은 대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표현해 주셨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면서 표현해 주셨습니다. 성경 곳곳에 내가 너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아니 구구절절 기록해 놓으셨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께 사랑을 표현하길 원하시고 믿음을 표현하길 원하십니다. 표현은 속에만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겉으로 보여지는 행동이나 말을 통해 나타납니다. 내가 누군가를 좋아하는데 그 마음속으로만 좋아한다고 생각하는 것은 표현이 아니지요. 입 밖으로 사랑해, 좋아해 말뿐만 아니라 선물도 사다 주고 좋은 곳에도 같이 가고 어려울 때 도와주는 그런 행동을 통해서 속에 있는 마음이 표현되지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표현도 기도로만 찬송으로만 하나님 사랑해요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할 때 그 사랑이 온전해집니다. 바꿔 말하면 그 사람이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인지 그 사람의 행동을 통해서 알 수 있다는 거죠. 우리는 지난주에 이어서 아브라함의 믿음에 대해 살펴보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믿음이 좋다라고 증명된 것은 바로 자신이 살던 곳을 떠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곳으로 떠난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룰 거니 너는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말씀하실 때 하나님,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말하고 떠나지 않았다면 그는 정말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게 됩니다. 즉 사랑이나 믿음이나 표현할 때 그 사랑과 믿음이 진짜인지 알게 되는 거지요. 오늘 본문은 아브라함이 믿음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패배하는 믿음인지 정말 승리하는 믿음인지를 잘 알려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잘 아시는 대로 아브라함이 100세 때 낳은 아들 이삭을 바치라는 말씀에 그대로 순종하여 자신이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얼마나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는지 그 믿음을 증명한 사건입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참된 믿음을 가진 자는 늘 영적인 시험으로부터 승리하며 살아가고 있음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건이죠. 우리가 이 내용은 너무나도 잘 아는 내용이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을 읽은 걸로 그 내용은 구체적으로 다루진 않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아브라함이 어떻게 자신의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드림으로 믿음을 증명하고 영적인 승리자로 살아갈 수 있었는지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아브라함이 이와 같은 믿음을 가질 수 있었던 것은 신실하신 하나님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함으로 믿음을 표현했지만 그가 매사에 그렇게 믿음을 표현하지는 못했습니다. 즉 믿음 없는 사람처럼 살 때도 있었죠. 창세기 12장에 보면 아브라함은 가나안에 도착을 합니다. 그런데 가나안 땅에 기근이 들죠. 당시 팔레스타인은 샘이나 강이 흔하지 않았기 때문에 비 한 방울 내리지 않는 오랜 가뭄이 계속되면 극심한 피해를 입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엘리야도 3년 동안 비가 내리지 않자 전 국토에 심각한 재난이 닥치죠. 다윗 때도 3년 기근으로 어려움을 경험했고 예레미야 때도 땅에 비가 없어 지면이 갈라지는 재난을 경험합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가나안 땅에 도착했으나 기근으로 인해 초목이 말라버리자 당시 유목 생활을 하던 그에게는 생존의 위협이 다가옵니다. 그런데 애굽으로 내려가기 전에 하나님의 지시하심을 듣고 갔다라는 기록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자기 생각으로 갔으니 확신도 없는 겁니다. 애굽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당신은 아름다우니 나의 남편이 아닌 나의 누이라고 사라한테 얘기합니다. 이는 단순히 아브라함 자신의 안위를 지키고자 이렇게 말한 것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이 사라에게 자신의 누이라고 시킨 이유가 12장 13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원하건대 그대는 나의 누이라 하라. 그러면 내가 그대로 말미암아 안전하고 내 목숨이 그대로 말미암아 보존되리라 하니라. 내가 그대로 말미암아 안전한다라고 말했는데 여기서 안전하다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이타브입니다. 이 단어가 사용될 때는 좋게 여기다, 기뻐하다, 복을 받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이것을 좀 더 적극적인 의미로 본다면 내가 당신으로 인하여 큰 혜택과 복을 누리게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말을 직역하면 그는 당신 때문에 나를 잘 대해줄 거야 라는 말입니다. 즉 아브라함은 아내로 인해 단순히 생명이 유지되는 이 소극적인 차원이 아니라 보다 적극적으로 바로를 통해서 각종 혜택과 복을 누리게 된다는 이 속마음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12장 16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어떤 혜택을 받았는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에 바로가 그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을 후대함으로 아브라함이 양과 소와 노비와 암수나귀와 낙타를 얻었더라. 바로가 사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을 후대해서 많은 가축을 소유하게 됩니다.
이렇게 믿음이 없고 파렴치해 보이는 아브라함의 처신에 하나님이 개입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리셨고 바로는 사라를 돌려보내고 아브라함은 이 일로 인해서 많은 물질을 얻었지만 하나님을 불신한 것이고 하나님께 주신 언약의 후손을 잃어버릴 뻔한 큰 사건입니다. 아마 아브라함도 그렇게 사라를 돌려받고 정신이 아찔했을 겁니다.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지? 하나님 개입하지 않으셨다면 나는 하나님의 약속을 이룰 수 없었겠구나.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맛보는 시간이었을 겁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도 자식이 생기지 않자 사라가 아브라함에게 자신의 여종 하갈을 통해 자식을 낳으라고 하죠. 아브라함이 그의 말대로 자식을 낳았는데 이때 나온 아이가 이스마엘입니다. 하나님께서 분명 너로 큰 민족을 이룬다 하셨는데 아브라함은 기다리지 못하고 인간적인 방법을 모색하여 자식을 낳은 겁니다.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불신앙의 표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바로 그 다음 장인 17장에서 그와 다시 언약을 맺어주십니다. 아브라함의 이름을 아브라함이라 바꿔주시고 사래의 이름을 사라라 바꿔주십니다. 이때 아브라함이 어떤 반응을 보였는지 17장 17절을 보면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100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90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하고. 하나님께서 언약을 맺어주시고 약속의 말씀을 주시는데 비웃으며 믿지 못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조상이라 불리기 민망할 정도의 모습이죠. 이때 하나님은 어떤 책망도 하지 않으시고 앞으로 낳을 아들의 이름까지 알려주시면서 언약을 이어가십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이 말씀도 온전히 믿지 못했어요. 창세기 20장에 보면 아브라함은 그랄 땅에 잠시 머물게 됩니다. 그때 전에 애굽 왕 바로에게 자신의 아내를 누이라 속인 것을 그랄 땅에서도 똑같이 행합니다. 그래서 그랄 왕 아비멜렉이 사라를 데려가는데 하나님의 개입하심으로 사라는 다시 돌아오게 되고 그때 아브라함에게 땅도 주고 위로금 은 1000개까지 줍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라 하신 시험을 잘 통과하여서 그의 믿음을 보면 참 믿음의 사람이다, 우리가 따라갈 수 없는 참된 믿음의 조상이다 라고 생각하지만 그렇게 되기까지 정말 나약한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실하신 하나님은 그 언약을 파기하지 않으시고 계속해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가 택한 사람이다. 너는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룰 거다. 그 사랑의 표현대로 아브라함에게 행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100세가 되었을 때 인간의 힘으로 자녀를 낳을 수 없을 때 아브라함은 이삭을 낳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언약대로 주신 아이임을 부정할 수 없는 온전한 하나님의 은혜의 표현이지요. 하나님의 신실하심의 표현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일생을 통해 깨닫고 느낀 아브라함은 그도 자신이 가진 믿음을 표현하는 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사랑을 표현하고 믿음을 표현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고 끝까지 나를 믿어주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신실하신 하나님, 약속을 이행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계속해서 경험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사랑을 깊이 깨닫는다면 우리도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그것을 표현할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은 무엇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점검하시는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본문 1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그 일 후라는 말은 바로 창세기 21장에서 하갈에게 낳은 이스마엘을 내쫓고 아비멜렉이 찾아와 언약을 했던 사건이 그 일입니다. 그런데 이 일이 바로 직전에 일어난 일은 아닙니다. 창세기 21장에 보면 이삭이 태어나고 그가 젖된 날 잔치를 하는데 그때 이스마엘이 이삭을 놀리는 것을 사라가 보고 아브라함에게 말해서 결국 하갈과 이스마엘을 내쫓습니다. 그 사건이 있은 후에 하나님께서 이삭을 바치라고 하신 때가 이삭이 10대 중후반 정도입니다. 그러니 본문이 나온 그 일 후라는 것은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아 보여도 약 15년 정도가 흐른 뒤입니다. 이삭을 낳고 약 15년 동안 아무런 기록이 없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일 후라고 기록하였습니다. 이렇게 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 시기에 아브라함은 아들 이삭을 기르며 가장 행복한 시기, 가장 평안한 시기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이미 많은 재산이 있었습니다. 지금 거주하는 땅에 잘 정착하고 있었고 어느 것 하나 부족함이 없는 평안한 시기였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찾아와 시험하시는 거죠. 본문에 나온 시험은 니사라는 히브리어인데 구약 성경에 약 36번 나옵니다. 이 단어는 사람이 주어로 쓸 때는 대부분 부정적인 의미로 사용돼요. 예를 들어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하나님을 시험할 때 사용되었고, 모세가 인간이 하나님을 시험해서 안 된다라는 그런 명령을 할 때도 사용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단어가 하나님을 주어로 사용할 때는 의미가 달라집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시험하시는 경우는 알아보다, 입증하다라는 긍정적인 의미로 사용되었습니다. 따라서 본문에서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는 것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입증하기 위해서, 테스트하고 알아보기 위해서 시험을 주셨다라는 거죠.
아이를 키우는 것은 정말 힘들지만 정말 기쁘고 행복하죠. 교회에서 일이 많을 때는 새벽에 갔다가 또 저녁에 들어가서 아이들과 함께 하지 못하는 미안함과 또 이렇게 이쁠 때 놀아주지 못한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런데 아이들 어린이집 방학하고 또 저도 휴가를 보내면 일주일 동안 하루 종일 같이 있습니다. 그 시간이 참 힘들긴 해도 그 아이들과 함께하는 그 시간이 참 행복한 시간입니다. 젊을 때 낳은 자식도 너무 사랑스러운데 이 100세 때 낳은 아들은 얼마나 사랑스럽고 하루하루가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아브라함은 이제 일하지 않아도 됐고 하인들도 있었습니다. 많은 재산이 있어서 경제적인 걱정을 전혀 하지 않아도 됐습니다. 아무리 100세의 노인이어서 이 체력이 부족한다 할지라도 온종일 아이와 함께 보내는 그 시간들이 그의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시간이었을 겁니다. 이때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는 거죠. 내가 평안하고 내가 가장 행복하고 가장 귀한 것이 있을 때 그보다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지를 시험하십니다. 이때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는 거죠. 내가 평안하고 가장 행복하고 가장 귀한 것이 있을 때 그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지, 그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지를 시험하고 계시는 겁니다. 본문 2절 말씀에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에 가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말씀합니다. 그때 아브라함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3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아브라함은 어떤 질문이나 항변도 하지 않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이삭을 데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곳으로 갑니다. 종교개혁자인 마틴 루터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진실한 성도는 언제나 왜라고 묻지 않고 무엇을 할까요? 라고 묻는다. 분명히 하나님께 왜 이렇게 하시냐고 따지고 원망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전혀 왜를 묻지 않습니다. 원망도 하지 않습니다. 그저 지금 무엇을 하면 좋을지를 생각하며 그 말씀 그대로를 순종합니다. 평안하다, 나는 어느 정도 안정되었다 할 때 이거 없으면 안 돼요 하는 것으로 우리를 시험하실 때가 있습니다. 이때 아브라함의 믿음으로 이겨나가야 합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산에 도착해서 종들은 놓고 가고 아들을 이삭만 데리고 산에 오릅니다. 창세기 22장 5절 말씀에 이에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하고.
이때 아브라함이 가지고 있었던 믿음이 무엇인지를 이 말씀을 통해서 잘 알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모리아 산에서 자기와 아들만이 번제를 드리러 가면서 우리가 돌아온다는 복수를 사용하고 있지요. 이는 단순히 종들을 안심시키기 위한 말도 아니고 이삭을 번제로 드리지 않고 같이 돌아오겠다라는 말도 아닙니다. 이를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한 말씀이 히브리서 11장 19절입니다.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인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인 자 가운데서도 도로 받은 것이라. 아브라함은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믿고 있었습니다. 이는 하나님에 대한 완벽한 신뢰를 표현하는 말이지요. 욥이 시험을 받을 때 온전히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음을 표현한 구절이 욥기 1장 21절 말씀입니다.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하고, 욥이 고백하는 것처럼 아브라함 또한 이삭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거두어 가실 분도 하나님이시라고 완벽한 신뢰에 대한 표현이 바로 이 히브리서가 말씀한 표현입니다. 아브라함은 지금까지 자신이 경험한 하나님이시라면 지금은 잘 모르고 이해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자기를 위해서 하신 일이다라는 사실은 믿었습니다. 나를 사랑하시기 위해 하시는 일이다라는 사실 하나는 믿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를 다시 살리실 것을 믿고 있었고, 혹 다시 데려가신다 하더라도 더 좋은 길로 인도하신다라는 사실을 믿고 있었던 겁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마 성도님들도 다 한 번씩은 해보신 생각일 것 같습니다. 만약 나라면 아브라함처럼 자녀를 바치라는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을까? 사무엘도 하나님의 종으로 이제 서약을 해서 이제 성전에 바치게 됐죠. 근데 그렇게 사무엘을 성전에 바치는 것, 그것을 넘어서서 완전히 번제로 드릴 수 있는가? 물론 지금과 같은 때에 각을 떠서 번제로 드리라 그런 말씀은 하지 않으시겠죠. 하지만 우리가 아브라함의 입장에서 그럴 수 있을까 생각했을 때 아브라함은 고사하고 우리가 한나가 되어서 젖대자마자 이 아이를 성전으로 바치는 것도 쉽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이렇게 상상만 해도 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사랑을 표현해 주셨습니다.
이 이삭을 번제 드린 사건은 그리스도의 예표의 사건이지요. 아브라함은 이삭을 번제로 바치러 갈 때 그때 아들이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내 아버지여, 불과 나무는 있는데 번제할 양은 어디 있습니까? 그동안 보통 번제를 한다고 한다면 아주 집안에서 가장 좋은 양을 가지고 흠없이 데려가야 하는데 처음부터 양을 준비하지 않은 모습을 보고 아마 궁금하고 궁금하고 이제 곧 산의 정상에 오르게 될 때 이삭은 그 질문을 하게 된 겁니다. 그때 아브라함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실 거다. 우리말 성경에는 자기를 위하여라고 했지만 원어 그대로 보면 위하여라는 말이 없습니다. 정확히 번역하면 여호와께서 자신을 준비하시리라 라는 말입니다. 자신이 제물이 되신다는 예언의 말씀입니다. 이삭이 장작더미를 짊어지고 모리아산에 오르듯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등에 나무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을 오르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번제로 드리는 마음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었습니다. 우리는 이런 마음입니다. 하나님, 저는 제가 죽으면 죽었지 도저히 저희 자녀들을 번제로 드릴 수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도 같은 마음이셨습니다. 그런데 그보다 우리가 구원받기를 원하셔서 피눈물 흘리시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겁니다. 자신을 내어주신 겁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는 제 자녀를 주님 앞에 바치는 거 정말 힘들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자신을 내어주신 그 사랑을 깊이 깨닫길 원합니다. 여호와 이레 여호와께서 준비하신 것처럼 저의 믿음도 그렇게 준비시켜 주세요. 그렇게 만들어가 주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브라함이 보여준 믿음은 우리가 실천할 수 없고 근접할 수 없고 너무 위대한 믿음이라서 아예 포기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브라함도 믿음이 약할 때가 있었고 실수하고 실패할 때가 있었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부르셨을 때부터 이만한 믿음을 가지고 있지 않았음을 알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준비하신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할 수밖에 없도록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렇게 오늘 우리도 함께 간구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저는 아직 믿음이 없지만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깨닫게 하시고 여호와 이레 여호와께서 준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거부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표현할 수 있는 믿음을 주셔서 이 세상에 어떤 시험이 다가와도 아브라함처럼 믿음으로 이겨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없으면 나의 존재 자체를 부인하게 되는 것까지도 하나님께서 요구하고 시험하실 때 우리는 그것조차 내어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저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한없는 은혜와 사랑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 사랑과 은혜를 날마다 깨닫고 우리도 하나님 앞에 사랑과 믿음을 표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선택을 하며 믿음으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귀한 시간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모든 하나님의 권속들에게 은혜 베풀어 주셔서 건강하여 주님의 일과 가정과 하는 모든 일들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어디에 가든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정과 직장의 평안을 지켜주시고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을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